안녕하세요. Korin Asia TV의 제이콥입니다. 2020년 5월 셋째 태국에서 아주 의미심장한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Korin Asia TV에 큰 도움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립니다. 태국은 2020년 5월 16일부터 한국과 중국, 홍콩과 마카오도 포함이 됩니다. 위험 전염병 지역에서 처음으로 해제하였습니다. 위험 전염병 해제 결정은 전날 밤 정부 관보에 게재되었습니다. 태국 질병관리국 위라이랏 차차야 국장은 언론 발표에서 이번 호흡기 감염병 확산 사태 속에서 법제위의 승인을 통해 2015년 제정된 질병관리법 제5조 1항에 따라 그동안 감염병 감염 확산 위험국가로 분류가 되었던 한국, 마카오, 홍콩, 중국 등의 국가들에서 발표가 된 감염병 사태에 대한 좋은 관리 결과가 나오면서 이들 국가들에 대해 전염병 확산 위험국에서 해제를 결정하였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다만 이번 조치가 곧바로 해당 국가에서 태국으로의 입국을 허용하는 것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태국은 국가 비상사태 연장으로 5월 31일까지 외국인의 입국이 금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한편 같은 날 베트남에서는 한 명이 추가로 감염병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총 누적 확진자 수는 314명이 되었다고 베트남 현지 언론 VN 익스프레스가 전했습니다. 감염된 62세 베트남 여성은 지난 5월 13일 러시아에서 귀국한 뒤 시설에 격리된 자국민 345명 중에 한 명입니다. 그러나 이날 역시 베트남 현지에 지역사회 감염 사례가 나오지 않으면서 30일 연속 지역 감염자 0의 행진을 계속해서 이어갔다는 소식입니다. 베트남 정부는 4월 하순 신종호흡기 감염병의 퇴치 성공을 선언하였으나 여전히 현지 공항에 국제선 착륙은 물론 외국인 입국 금지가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2020년 5월 16일 현재 태국에서는 신종호흡기 감염병의 신규 확진자가 0명을 기록하면서 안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태국에서는 이날 신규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아서 누적 확진자 숫자는 3,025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총 사망자 수도 신규 증가가 없어 56명에서 변화가 없습니다. 태국에서 3월 9일 이후 신규 확진자가 0명을 기록한 것은 두 번째 일입니다. 태국은 신종호흡기 감염병 사태가 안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5월 17일부터 2차 완화 조치를 진행합니다. 이에 따라 쇼핑몰, 백화점 등이 영업을 재개합니다.
세 번째 소식 전해드립니다. 태국의 야간 통행 금지 시간이 조정되었습니다. 지난 4월 초순부터 태국은 국가 비상사태의 일환으로 야간 22시부터 익일 새벽 4시까지 야간 통행 금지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신규 추가 확진자 수가 현저히 줄어들고 확진자 수가 0에까지 이르는 등 질병사태 통제 및 관리가 좋은 결과로 이어지면서 태국민들의 건강과 안전상에 많은 신뢰감이 이루어졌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신종호흡기 감염병 상황관리센터에서 타위신 위사누요틴 대변인이 언론 발표를 통해 긴급 국가 비상사태 법률하에 시행 중인 금지 규정들 중 2차 해제권과 관련하여 프라유 찬오차 총리 주재의 회의를 통해서 현재 시행 중인 야간 통행 금지 시간대를 5월 17일 밤부터 야간 23시에서 익일 새벽 4시로 변경 적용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그 밖에 꽃동산, 역사공원, 박물관, 갤러리, 공공도서관, 회의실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소매업 중에서는 미용실은 1인당 2시간 내에 이용이 가능하며 샴푸, 헤어컷 등만 가능합니다. 다만 백화점, 쇼핑몰 내에 위치하고 있다고 해도 영화관, 볼링장, 당구장, 그리고 불상 목걸이 판매장은 영업 해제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아울러 놀이공원과 테마파크, 마사지, 술을 파는 유흥시설 등은 영업 재개 허용 대상이 아닙니다. 태국 민간항공국에서는 푸켓 공항의 폐쇄 조치를 연장하였습니다. 해당 기관은 5월부터 태국 국내선 항공의 운항 재개를 결정함에 따라서 푸켓 공항은 5월 16일부터 개방하고 정상 운영을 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5월 15일 발표에서 푸켓에서 신규 확진자가 계속 발생하고 있는 상황을 고려해 감염병의 타 지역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공항 폐쇄를 추후 공지시까지 연장한다고 통보하였습니다. 5월 중순 이후 타 지역에서 푸켓으로 가거나 또는 푸켓을 출발하여 타 지역으로 가는 항공권을 예매하신 분들은 해당 항공사 또는 여행사 등에 빠른 연락을 취해 취소 및 환불 조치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직 마음 놓기는 이르지만 좋은 소식이 나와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태국 정부에서 한국을 전염병 감염 위험국에서 제외하였다는 것은 매우 희망적인 일입니다. 태국에 계신 모든 교민분들이 학수고대한 뉴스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물론 위험국 명단에서 제외가 되었다고 곧바로 한국인의 태국 입국이 허용되는 것은 아니며 여전히 태국은 외국인 입국이 금지가 되어 있는 상황이지만 이는 태국에서 해외발 입국을 개방하게 되면 바로 한국을 우선순위로 입국 허용 대상으로 지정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울러 최근 태국 호텔협회의 고위 인사가 현 질병사태가 안정적으로 잡혀가는 한국, 중국의 여행객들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입국 규제를 풀 것, 그리고 14일간의 자가격리 없이 입국할 수 있도록 조치해달라고 성명서를 낸 것 또한 좋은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한국의 방역활동이 높이 평가받고 있고 나아가 대한민국의 국격이 올라간 것 같아 뿌듯한 마음이 듭니다. 앞으로의 추이는 더 지켜봐야겠지만 아무쪼록 한국도 태국도 지금의 사태를 잘 극복해서 다시 예전처럼 활기가 넘치는 모습으로 되돌아왔으면 하는 바람이 간절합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Korin Asia TV에 큰 도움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편안한 주말 되세요.